고린도후서 사 장 삼 절에서 십 절, 우리 신앙생활의 중요한 기준이 되겠죠. 보배를 가진 질그릇. 그랬더니 이걸 제목으로 생각을 했더니 이 그 지훈이와 보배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laughs> 보배를 가진 지훈이. 네, 보배, 그리스도, 질그릇, 나, 보배를 가진. 확실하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결론, 결론을 주셨잖아요. 신앙생활 끝과 올바른 시작을 우리로 알게 하신 겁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리스도를 알게 하신 거잖아요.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하니라 혈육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로 그리스도 알게 하신 겁니다. 그리스도는 오늘 말씀하시잖아요. 어두운 데 빛이 비치라 말씀하셨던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그 빛을 우리 마음에 비치셨느니라. 하나님이요. 뭘 알게 하신 겁니까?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그리스도께서 다 이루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게 하신 거죠. 그리스도께서 다 이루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거 말고 또 기준을 삼는다 이 말이죠. 그건 종교로 가는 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종교를 주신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겁니다. 생명을 주신 겁니다. 우리는 복음을 주셨다라고 하면 자꾸 종교와 복음의 차이를 설명하려고 얘기를 하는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 겁니다. 죽음의 문제를 끝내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신 겁니다. 그래서 생명 안에서 우리의 삶은 실수도 할 수도 있고 넘어질 수도 있고 자빠질 수도 있고 혹은 뭐 되돌아갈 수도 있고 욕도 할 수 있고 뭐 온갖 또 혹은 뭐 사람의 꼬임에 빠져가지고 사기도 다른 사람을 사기치는 일도 발생할 수도 있고 그렇겠죠. 그렇다고 해서 우리의 생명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의 생명이 손실이 되고 혹은 스크래치가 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 생명은 완전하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 그 삼십팔 절 삼십구 절 얘기하지 않습니까? 높음이나 깊음이나 천사들이나 혹은 사단이나 그 어떤 피조물들, 어떤 것도 어떤 권세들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자가 없다.
온갖 종교와 온갖 그 이단과 사이비와 그리고 온갖 세상의 말들이 우리를 이 생명이, 생명을 자꾸만 건든단 말이죠. 생명. 한번 지훈이가 못된 짓 했다고 해가지고 이 자식 우리 아들 아니야? 설령 영 아주 그 힘들게 해가지고 호적에서 팠다고 해도 그게 끊어지는 거예요? 그건 끊어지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법적으로 <laughs> 끊어질 수 있어도. 그런데 성경은 법적으로도 완성시켜버린 겁니다. 죄와 사망의 법에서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말씀하시잖아요. 자, 같은 단어지만 우리가 확실하게 확신하셔야 됩니다. 그리스도 안에 지혜, 지식, 모든 도화가 다 있다. 그리스도 안에 다 있다. 하나님께서 다 이루셨고 그 안에 다 있다라고 그리스도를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가 어찌하여 우리 스스로 질그릇 같은 나에게 잡혀가지고 하나님이 주신 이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보배 되신 그 그리스도를 우리가 부인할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약할수록 더욱더 강해진다고. 그죠? 제가 그, 그 말씀 드렸잖아요. 그래서 그리스도는 무한대라고. 무한대. 그래서 하나님의 셈법은 곱셈이라고 얘기하거든요. 성경에서 표현되는 방식을 따져서. 그래서 내가 일이, 일이라 할지라도 곱하기 무한대요. 내가 백이라 할지라도 곱하기 무한대요. 내가 뭐 제로면 안 되겠지, 그죠? 제로면 없는 거니까. 그죠? 그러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모든 사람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은 하나님은 그렇게 무한대적으로 완전하다고 보시는 겁니다. 그리스도. 그러니까 잡, 잡히지 마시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할 일은 뭐밖에 없냐? 감사요. 감사. 그러니 감사할 조건에 의해서 감사하는 존재가 아니라 감사는 뭐냐면 조건이 아니라 상태예요. 상태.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다라고 하는 나의 영적인 상태가 감사가 안 되는 거지 감사할 조건이 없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 그래서 부정적인 사람은 그 부정적 조건에 의해서 부정이 나오는 게 아니라 상태적으로 부정이 나오는 거예요. 염려하는 사람은 염려의 조건 때문에 나오는 게 아니라 염려하는 상태에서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보면은 불평하는 사람, 원망하는 사람 이거 있죠. 중국, 중국 축구 대표팀이 아주 양 그 귀화 선수들까지 막 그래가지고 그게 브라질 팀인지 중국 팀인지 모르게 한 여섯 명이 막 그게 하거든요. 그냥 한 네 명씩 나와가지고 뛰는데 그래도 막 다 졌어. 다 졌어.
그러니까 그, 그 팬들이, 축구 팬들이 이제 막 댓글을 이렇게 막 쓰잖아요. 계속 쓰는데, 어, 얘네들 이제 베트남하고 게임을 하는데, 베트남하고 게임을 하는데 아주 그 베트남한테 져가지고, 어, 완전히 축구 협회도 없어져 버리고 축구를 아주 금지시켜야 된다 막 이래 얘기를 하거든요. 그렇지 않으려면, 그렇지 않으려면 대신 아버지들을 출전시키라고, 축구 보는 그 축구 구경하고 지금 있는 아버지들을 보내래. 왜 그러냐면 축구는 누가 제일 잘하냐면 앉아서 구경하는 사람 제일 잘하거든. 무슨 말입니까? 그러니까 그 상, 그 사람이 말로는 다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 그 사람들은 앉아가지고, 제가 좀 몇 사람을 아는데 도무지 칭찬이 안 나와. 거기서 우리나라 축구 대표팀 우리가 막 그 황의조 막 골 못 넣고 막 이래가지고 막 뭐라고 뭐라고 했잖아요. 황의조가 충주 와가지고 볼을 차봐봐. 공 차봐. 여기서 충주 시내에서 황의조 따라갈 사람 한 명도 없어요. 축구해가지고. 근데 저, 저 자식은 막 그러잖아요. 저 자식은 뭐 볼을 저렇게 차냐면서 막 우리는 계속 얘기하잖아요. 우리는 그렇게 나오게 돼 있습니다. 칭찬이 없어요. 왜 그래요? 우리가 보는 이제 막 그건 좀 다른 부분이지만, 원망하는 사람은 계속 원망하고, 불평하는 사람은 계속 불평하고, 부정적인 사람은 계속 부정적이고, 그리고 성질 내는 사람은 늘 성질 내고, 어떤 거 있잖아요. 이만한 거 가지고도 성질 내는 사람은 계속 성질 내고, 성질 나는 조건이 발생한 게 아니요. 상태가 그래. 저기 한 명 앉아 있잖아요. 말하다가 막 성질을 내, 막 이렇게. 그 자기 스스로 이렇게 막 성질을 낸다니까요. 왜 그래요? 이 사람이 상태가 그래, 상태가. 그거 참 중요한 겁니다. 이게 영적인 상태. 자, 근데 우리는 감사할 조건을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다 가진 겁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제가 늘 쓰잖아요. 괜찮다. Don't worry. 어떤 것도 괜찮다. 걱정 없다. 그리고 어떤 것도 문제 아니다. No problem. 어떤 것도 문제 아니다. No problem. 그죠? Don't worry.
It's okay. It's okay. 이렇게 돼야죠. 복음의 사람이. 복음의 사람이. 아이, 괜찮습니다. It's okay. 그래 하십시오. 이래 돼야지. 안 돼. 안 돼. 그 문제야. 문제야. 이러고 있으면 되겠어요? 그리고 음, 왜냐? 그리스도가 다 이뤘기 때문에. 자, 감사의 조건은 성경은 제가 이건 딱 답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오늘 고린도후서 사 장 삼 절에서부터 육 절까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창세기 일 장 이 절 흑암 혼돈 공허 가운데 빛을 우리에게 비치셨다. 이 빛은 창조의 빛, 영광의 빛, 생명의 빛, 복음의 빛, 기이한 빛. 그리고 창세기 삼 장의 문제를 우리로 알게 하신 거잖아요. 사단과 죄와 원죄와 지옥 배경 하나님 떠난 이 문제를 알게 하셨고 거기에 해결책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알게 하신 겁니다. 그리고 창세기 육 장 사 절 오 절 이 땅의 네피림의 문제, 죄악이 관영한 것이 문제, 사람들의 생각이 약한 것이 문제, 여기에 하나님께서 노아를 부르시고 하나님이 거기에 답을 주셔서 방주, 방주의 답은 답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출애굽기 노예된 그 현장에 하나님이 오셔서 출애굽 삼 장 일 절에서 이십 절 바로 왕의 손에 애굽 땅에서 상태적으로 노예된 거기에 하나님이 십팔 절에 희생제사 답을 주신 거죠. 근데 이걸 누구에게 주고 누구에게 주신 겁니까? 나에게 주신 겁니다. 아담에게 주신 것처럼 나에게 주신 거고, 그리고 노아에게 주신 것처럼 나에게 주신 것이고, 그리고 모세에게 주신 것처럼 우리 나에게 주신 겁니다. 이 답을. 근데 왜 이 답이 모세에게 준 거라고만 생각을 하고 있는지, 그것이 믿음으로 말씀이 화합되지 않았다 이 얘기죠. 그런데 그리스도 복음의 비밀이 나에게 믿음으로 화합되어진다면 이 땅의 문제, 하나님의 복음의 답. 그리고 어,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에서 삼 절 포로된 자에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포로되고 갇힌 바 되고 그리고 마음이 상한 거기에 하나님이 답을 주셨습니다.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 낳을 것이니 그 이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사야 그리고 포로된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분명히 답을 주신 겁니다. 예수님이 직접 오셔서 답 주신 거.
하나님이 갇힌 자들, 눈먼 자들, 그리고 눌린 자들 하나님이 다 이렇게 세우셨다. 영적으로 다 이런 상태예요, 세상이. 거기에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그리스도의 답을 주신 겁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어, 이십육 장 십칠 절 십팔 절 예수님께서 바울을 부르셔서 말씀하신 거잖아요. 내가 너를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삼았다. 말씀하실 때 가서 눈먼 자들의 눈을 다시 뜨게 하고 어둠 가운데 있는 자들을 빛 가운데로, 사단의 권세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죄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기업이 되게, 이걸 증거한 거잖아요. 아그립바 왕 앞에서 담대하게 이 복음을 말한 겁니다. 이 답의 결론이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오직 성령, 이 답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영원한 감사가 되고 그 비밀을 누리는 나의 상태가 감사, 그 속에 있어야 되겠죠. 복음 안에서. 왜요? 능력이 심히 큰 것이 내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음을 알게 하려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누리는 것은 복음의 충만함, 말씀의 충만함, 기도의 충만함 비밀, 이거죠. 충만함. 충만하다는 것은 내가 그리스도 예수, 하나님의 말씀, 기도, 이 부분에 내가 세상을, 세상에 대하여 집착하고 있느냐, 아니면 말씀에 집중하고 있느냐, 이 문제잖아요. 그러니까 이 충만함이 세상 것으로 충만해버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말씀으로 집중되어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거죠. 상태적으로 바뀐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것을 답을 하나님께서 고린도 후서 사 장 칠 절부터 구 절, 충만하면 어떤 상태가 됩니까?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쌓이지 아니하고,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고, 그리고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고, 거꾸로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않는 상태. 충만함. 그래서 이 안에서 이 복음의 비밀을 가진 사람들이 창세기 사십일 장 삼십팔 절 누굽니까? 요셉. 요셉이 하나님의 신으로 충만하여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사 절 홍해 앞에서 모세가 가만히 서서 오늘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리고 사무엘상 삼 장 십구 절 사무엘, 사무엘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했다.
그리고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에서 십 절 다윗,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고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나를 인도하시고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내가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다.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신다. 주께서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이래 돼야죠. 그죠? 고백. 충만함. 그런데 나더러 자꾸만 왜 괜찮냐고만 얘기하냐고 자꾸 시비 거는 사람이 있어. 짜증나. 어, 나 내가 괜찮다는데. 열왕기하 이 장 구 절에서 절. 여기에서 갑절의 영감을 하나님께서 엘리, 엘리사에게 부어주셨잖아요. 그러니까 엘리사가 구하는 게 뭡니까? 우리 스승님에게 임하셨던 그 성령의 역사의 갑절이 내게 임하기를 구합니다. 이래 얘기하잖아요. 그리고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팔 절 톱으로 캠을 당하고 광야의 유리, 광야의 유리함을 당하고 뭔가 핍박을 당한다 할지라도 세상이 감당치 못하는 사람 누굽니까? 지금 구약의 인물들을 얘기를 하면서 이사야를 예를 들어서 지금 얘기하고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리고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그래서 감사는 뭘로 충만하면 되겠어요? 그리스도로 충만하면, 충만함을 뭘로요? 성령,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면, 이 능력의 충만함입니다. 자, 그리고 우리의 삶에서 보배를 질그릇에 가진 우리의 삶은 방향의 문제가 있습니다. 방향, 관심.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되겠습니까? 고린도후서 사 장 십 절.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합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그리고 어, 골로새서 골로새서 일 장 이십사 절 이십구 절.
내가 그리스도가 산다고 얘기하잖아요. 나는 이제 그리스도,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내가 교회에 일꾼된 것은 하나님께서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직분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니라. 방향이잖아요. 그죠? 방향. 내가 어디에 집중하고 어디에 관심을 가지고 어디에 방향을 맞출 것인가. 그러면서 쭉 얘기를 하면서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각 사람을 가르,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치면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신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리스도 안에서 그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내가 힘을 다해 수고하는데 내 능력이 아니 이걸 아니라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내가 힘을 다하여 수고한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리고 에베소서, 갈라디아서, 골로새서, 에베소서 다 보면 십 장부터 육 장 십 절에서부터 이십 절까지 끝으로 주님이 말해요. 주 안에서와 그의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다. 통치자들, 권세자들, 이 세상 어둠의 주관자들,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대함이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 그리스도의 그 하나님의 이 비밀로 내가 옷을 입을 때 이는 너희가 악한 날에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다. 뭘로요? 구원의 투구, 의의 흉배 쭉 다 얘기하는 것이 뭡니까? 그리스도로 충만하며 그리스도로 일어나라, 그리스도로 옷 입어라 이 말이잖아요. 그리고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말이잖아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 말이 중요하죠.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뭐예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 말이 중요한 겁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말씀한 겁니다. 자, 이 축복을 누리는 것이 방향이 어디냐면 교회입니다. 교회. 창세기 십삼 장 십사 절 십팔 절, 출애굽기 사십 장 삼십사 절 삼십팔 절, 그리고 역대하 칠 장 일 절에서 이십 절, 학개 이 장 일 절에서 구 절. 그분이 오셨습니다. 어떻게 해요? 교회로. 요한복음 이 장 십구 절 이십일 절. 그리고 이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이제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일 장 십사 절, 이 장 사십이 절.
사도행전 십일 장 십구 절 삼십 절, 사도행전 십삼 장 십육 장 십구 장, 그리고 사도행전 이십팔 장 삼십 절 삼십일 절. 자, 그래서 성막에서 뭡니까? 단을 쌓고, 그리고 성막에서 성전에서 성전 회복을 통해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제 제자들, 부름받은 사람들의 모임, 마가다락방 교회, 그리고 안디옥 교회, 마게도냐 교회, 로마 교회, 이 중심으로 방향을 맞춰서 여기에 관심 가지고 나갈 때 하나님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방법이 뭐예요? 교회의 축복을 누리는 겁니다. 말씀과 교회의 방향과 말씀의 방향과 기도의 방향과 전도의 방향과 그래서 교회의 방향을 맞춰가지고 사는 것, 이것이 현장을 살리는 하나님의 역사로 드러나게 이 방향이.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제가 가끔 잊어, 잊어버리실까 봐 가끔 제가 이걸 다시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리스도, 성경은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충만한 비밀, 이 성경 구절 정확하게 딱 붙잡으시고요. 그리고 성령 충만한 비밀, 이 언약의 말씀을 딱 붙잡으시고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서부터 그 이후로 성령의 역사 속으로 쭉 들어가는 게 사도행전 역사잖아요. 그리고 교회의 축복으로 하나님이 이루시는 이 말씀, 이 성경 구절은 나의, 우리가 말씀드리는 말씀을 편집하라. 그리고 기도로 이 말씀을 설계하라. 그리고 그것이 우리 인생의 현장에 디자인 되어지도록 하라. 이 말씀이거든요. 정확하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서시기 바랍니다. 이게 그리스도 충만, 성령 충만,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한 겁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리스도의 그 하나님의 모든 비밀인 하나님의 보배를 질그릇 같은 우리에게 갖게 하시고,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인생과 우리의 모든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고 축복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이 아버지 하나님, 세상의 능력을 추구하는 삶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능력을 누리는 삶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내주신 역사 충만케 하심이 분명한 그리스도 복음의 비밀을 가지고 현장을 살릴 우리 모든 성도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